4월의 미식커피로 적합한 주제는 커피 점수가 높은 커피가 17%, flowery한 커피 28%, 과일향이 35%, 의외로 달고나 같은 달짝지근한 커피가 20%밖에 안 되네요. 와, 과일향이 듬뿍 담긴 커피. 확실히 뭔가 특별함을 줄 수 있는 커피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결과를 확인하고 4월의 미식커피 준비를 좀 더 일찍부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생두가 문제더라고요. 업체들한테 전화를 돌려보니까 4월부터 new crop들이 대거 들어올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구할까? 근데 이제 설문까지 했잖아요. 기대가 높을 건데 에이, 좀 더 늦더라도 기다리자. 좋은 커피를 소개하는 게 먼저다. 진짜 안 좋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업체 다짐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또 많이 늦었네요. 평가 기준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자연스럽게 터지는 과일향. 두 번째, 신선한 해콩인가. 세 번째, 위생적인 가공 방식. 과일향이 나는 커피들은 주로 내추럴로 가공이 된 커피에서 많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후보에는 내추럴 커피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이런 내추럴 커피들 중에는 발효취가 나는 커피들이 많습니다. 약간 된장 냄새 같은 건데요. 그런 걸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들도 많고 심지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아무리 좋은 과일향이 펑펑 터져도 발효취가 올라오면 그게 좀 부정적이게 느껴지더라고요. 게다가 더워지고 있잖아요. 그런 발효취는 아이스 커피로 만들어줄 때 훨씬 부정적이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신경을 썼습니다. 네 번째, 가심비죠. 가격 대비 만족도가 있어야 합니다. 이번엔 과일향, 즉 생두가 가진 개성을 최대한 살리는 게 목적인 만큼 중약배전의 배전도로만 로스팅을 해줬습니다. 생두에 따라 약간씩 차이는 뒀고요. 그리고 과일향을 살리는 데만 집중하다 보면 자칫 속을 덜 익히는 경우가 생겨서 콩맛이 불편하게 올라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로스팅하는 데도 꽤나 까다롭게 신경을 썼습니다. 또 하나, 보통은 생두를 고를 때 소장하고 저, 그리고 직원들이 경쟁하는 방식으로 생두를 각자 골라서 경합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방식을 좀 바꿔봤습니다. 정보를 각자 찾아보는 건 똑같고요. 근데 그 내용들을 공유하고 취합해서 토론하고 선택하는 쪽으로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의견이 일치하는 생두들만 이번 후보에 올라와 있습니다. 과연 경쟁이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줄지 아니면 단합이 더 나을지, 일단 목적은 생두 후보의 평균치를 끌어올리는 거고요. 꽤나 갓수확한 녀석들인 만큼 생두들 빛깔들이 아주 싱싱해 보입니다. 사실 너무 해콩인 경우에는 수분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요런 거요. 엄청 싱싱해 보이죠?
요런 생두는 로스팅하기가 까다롭기도 하고 때문에 맛 자체가 발현이 온전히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시간이 한 달, 두 달 지났다가 로스팅을 해봐야지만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알 수 없긴 하지만 이전 경험들을 토대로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싱싱한 생두들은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안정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때 훨씬 좋은 맛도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렇게 다양한 생두들이 추천됐고요. 거르고 걸러서 생두는 8가지로 좁혀졌습니다. 테스트 전에 틀에 갇히지 않기 위해서 모든 정보는 가린 채 블라인드로 진행을 했고요. 이 원두들은 클레버로 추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추출 조건을 똑같이 맞춘 상태로 커피를 뽑았습니다. 이 미식커피 테스트하는 모임을 저 직원들 그리고 참여자들이 진짜 엄청나게 좋아하거든요. 이번에는 몇몇이 참여를 못했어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원두를 갈 때부터 향이 터집니다. 펑펑
형, 이 향 뭐지?
향이 쌓이기 시작하는데 와, 진짜 향의 밀도가 엄청납니다.
와, 냄새 뭐야?
이런 상큼한 과일향이 주는 기대감이 요번에 스토어 리뷰 죽이겠다 라는 기대도 들고, 전부 다 표정이 밝습니다. 이렇게 맛을 보는데 좋네요. 자꾸 삼키고 싶. 쟤들도 입꼬리가 한 1.5cm 정도는 벌어진 것 같습니다. 매번 마지막쯤 가서 더 이상 못 먹겠어요 하던 애가 쟤거든요. 아무튼 다른 커피향보다는 확실히 과일향이 기분을 좋게 만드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뭔가 테스트한 느낌이 아니라 과일 깎아다가 파티하는 <laughs> 느낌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나 다를까 두 컵 정도가 가발효 느낌이 좀 있어요. 이게 저는 된장 맛이라고 하는데 외국인들은 두리안 맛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랑은 다르게 이런 맛을 높게 평가하기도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저도 내가 이상한 건가? 이 맛을 내가 아직 모르는 건가? 하고 막 계속 먹었었거든요. 근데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이 맛하고 저하고는 안 맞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상하게 쓴맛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
딸기랑 레모네이드.
제일 깨끗한 느낌이었어 그냥.
체리 같기도 하고 자두 같기도 한
4번은 이제 풋사과,
좀 장미꽃이나
망고.
익은 파인애플,
좀 수박이나 멜론 같은 류의.
메론이랑 와사비.
약간 볏짚 향도 나고 인삼향 나고.
오렌지 같기도 하고 자스민 같기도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2번 커피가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적당히 화사하고 신선하면서 살짝 쌉쌀한데 건강에 좋은 쓴맛이라는 기분이 들게 하는 맛이에요. 오이, 수박, 그리고 포도 껍질 채로 씹었을 때 그 씨까지 씹히는 맛. <laughs> 제가 표현을 좀 이상하게 하는 것 같긴 하지만 맛이 그냥 이래요. 근데 이번 주제랑은 딱 맞는 커피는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아, 요 느낌, 요 맛 진짜 좋은데 말이죠. 제가 그 원두 이벤트로 매번 결선에 오른 커피들을 추첨해서 보내드리잖아요. 요 커피도 맛보셨으면 좋겠는데 예선전이라도 통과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드디어 예선 결과 발표입니다.
1등이 6번, 2등이 3번, 3등이 5번, 4등이 4번.
1등이 6번, 2등이 5번이고요. 3등이 3번이고요. 4등이 4번이고요.
1등이 2번,
미진이가 2번? 웬걸?
2등이 6번, 3등이 4번, 4등이 5번.
1등 6번, 2등 5번, 3등이 4번, 나머지 하나는 2번.
1등 2번, 2등 5번, 3등이 6번, 그다음에 4등이 8번. 2번, 4번, 5번, 6번이 결승에 올라갑니다. 근데 마냥 기분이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3번 커피랑 8번 커피도 과일향이 정말 죽여주더라고요. 아무튼 이번 결승전은 화려함의 극치입니다. 진짜 이번 댓글 이벤트 당첨되시는 분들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자, 결승 1라운드입니다. 이 내추럴 커피 과발효된 느낌은 특히 아이스로 먹으면 그 부정적인 뉘앙스들이 확 올라옵니다. 그런 이유로 전 내추럴 커피를 아이스로는 잘 먹지 않지만 결승전에서는 그런 걸 좀 잘 가려내야 되기 때문에 모조리 아이스로 만들어서 커피 맛을 확인할 겁니다. 그리고 다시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내려서 2차 평가를 한 후에 두 테스트의 총합으로 이달의 미식커피는 결정이 됩니다. 아이스는 원두 25g에 물 150ml만 부어서 추출하고요. 빠르게 냉각시킨 후 얼음은 걷어버린 상태에서 맛을 확인해줬습니다. 다음에는 아이스 테스트를 할 땐 스템 볼을 사다가 쓸까봐요. 그래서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본 게 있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
이빨 아픈데요?
이 아픈데? <laughs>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맛 차이는 확실히 느껴지는데 아이스로 갔을 때 제가 잘 느껴진다고 했던 이 과발효 느낌이 전혀 안 납니다. 이거 왜 이러지? 입안에서 굴려도 보고 그 느낌이 올라오는지 기다려도 봤는데 그게 감지가 안 되더라고요. 이거 아이스 마실 때는 cupping으로 하면 원래 그 느낌이 안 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잠깐 중지하자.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저 때가 거의 밤이 다 돼갈 때였거든요. 이때 차가운 걸 계속 먹으니까 속이 진짜 좀 불편하더라고요. 잠 뒤척일까봐 걱정도 되고. 와, 대박이에요. 다행이었던 거는 발효취가 나는 애들이 좀 없지 않았냐?
네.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진짜 좀 잘 골랐네. 발효취가 원래 없는 애들이었어요. 한 컵에서 살짝 올라오기는 한데 요건 그때 그 두리안, 제 인생 두리안이 생각나게 하는 맛입니다. 약간 과장이긴 하지만 진짜 맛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5번 커피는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가끔씩 생각날 것 같은 맛이에요.
꽃차에 과일향이 스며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여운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번 달에는 2번이 아니라 5번이 찐인 것 같네요. 야, 요거 뽑혔으면 좋겠는데. 거의 맨날 제가 뽑은 게 잘 안 뽑히는 거 아시죠? 게다가 요 6번 커피가 과일향이 터져도 너무 터집니다.
가장 개성이 강했고요. 열대 과일스러웠고요. 또
수박과 조스바, 메로나 다 녹이면 이렇게 될까요?
왠지 우리 팀원들은 저 6번 뽑을 것 같다는 강한 의심, 이 애들하고 진행 경험에 의한 강한 의심이 듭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제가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시청자분들이 심사를 같이 해주는 건 어떨까? 원래 경연 프로들 보면은 막판에는 시청자들이 참여를 하잖아요. 물론 커피 맛을 함께 보지는 못하겠지만 제가 여기 있는 4가지 커피 맛을 가능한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설명 들으시고요. 제가 저희 커뮤니티에 설문을 올리면 거기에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평가 50%, 시청자 평가 50% 해가지고 4월의 커피를 결정할게요. 저랑 소장은 원래 두 표씩 행사가 가능하지만 이번에는 딱 한 표만 행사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좀 잘 좀 채워주세요. 자, 마지막 아메리카노 테스트. 오, 요것도 또 의외더라고요. 사실 요 결승전쯤 가면은 커피가 좀 질리거든요. 아메리카노가 제일 맛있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제가 예선전에서 좋다고 했던 2번 커피 존재감은 확 떨어져 버리네요. 2번 커피부터 한번 해볼까?
포도 껍질하고요.
당근 주스 달잖아요. 그 당근 주스 맛이었어요.
약간 인삼, 뿌리 채소 요런 느낌들이 살짝 있어.
네. 음.
4번.
4번이.
자스민 같은 향이 났고 되게 또 고구마 같기도 했고,
장미 쪽 꽃 같은 느낌?
5번 가볼까?
일단 파인애플 같은 그런 약간 좀 상콤하면서도 달달하기도 한
이거 아이스크림 조스바 있잖아요. 그 조스바 초록색 부분.
자스민이나 국화 같은 약간 노란 꽃이 연상되는 느낌.
5번 너무 좋아요. 그러면 이제 6번.
살구, 포도, 블루베리.
복숭아랑 망고랑.
6번 커피의 향은 여전히 미쳤고요. 자, 결과 발표입니다.
어,
제일 먼저 걷어내는 거 나 좀 쉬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너 몇 번?
2번.
4번.
저 4번.
저도 4번.
나도 4번.
음.
일단 4번 걷어내. 그 다음으로 만약에 걷어낸다.
전 2번.
2번 다음에 4번이었어.
아까 그냥
저도 2번이요.
저도 2번.
나도 2번. 이거 걷어내고 요번에 1등 선정하는 걸로 하자. 나의 원픽은 하나, 둘, 셋!
<laughs> 와, 오랜만에 좀 통했네요, 저희가.
오, 웬일이야. 나 니네들 다 이거 뽑을 줄 알았어. 와, 5번 뽑혔네요. 근데 왜 하필이면 이게 2번이냐고. 시청자 참여해서 도움을 좀 받아보려고 했는데 이번에 그냥 만장일치가 나와버렸네요. 아, 세상 일이란 건 원래 이렇게 예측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말씀해 드릴게요. 그리고 재미로라도 투표도 해보시고요. 아니다, 희박하겠지만 만장일치로 6번이 나오면 4월의 커피가 바뀔 수도 있긴 합니다. 2번 커피, 포도껍질, 살구, 수박, 당근, 인삼. 4번 커피, 감초, 베리, 장미. 5번 커피, 파인애플, 살구, 자스민, 조스바 겉부분, 그거 제일 맛있는 부분이요.
6번 커피, 자몽, 복숭아, 포도, 메론, 블루베리, 딸기, 망고. 이건 그냥 주시 후레쉬. 이 커피들을 꼭 맛봐야 하는 이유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추첨해서 4분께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내추럴 커피를 아이스로 맛있게 내리는 레시피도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안녕!